오늘은 명심보감 258강 하를 하겠습니다. 길어서 둘로 나눴어요. 하를 하겠습니다. 위절정래리라 활열가세 조조이 시지러니 금강공지 연계하고 양심자발하며 서불갱도하고 원욕상시하오니 물려 취지하소서. 공의 즉 환급활 여지 위량즉선이나 금불가취라 하고 종불수로라. 후에 공의 위판서하고 기가재용이 허위 위헌 종국구하여 유연 유역 격신하여 신가대창하니라 이렇게 했네요. 이게 하는 어제 한 거는 상을 했고 오늘 하를 하는 겁니다. 남의 솥 안에다 돈을 잃을 리가 있겠습니까? 이야말로 하늘이 내려주신 것인데 어찌하여 갖지 않으십니까? 그는 고개를 내저으며 말했다. 내 것이 아닌데 어찌 그럴 수가 있겠소. 그러나 그러자 유씨가 갑자기 자세를 엎드려서 말을 했다. 사실은 소인이 어젯밤 솥을 훔치러 들어갔다가 집안 살림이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것을 보고 두고 갔던 것입니다. 이제는 선생님의 청렴하심에 감격하여 양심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맹세컨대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늘 옆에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가지시오. 그러자 그는 곧장 그 돈을 돌려주며 말했다. 그대가 착한 사람이 되겠다는 것은 좋지만 돈을 가질 수는 없는 일이다. 훗날 그는 판서가 되고 그 아들 재룡은 헌종의 장인이 되었으며 유씨 또한 신임을 얻어 집안에 크게 번창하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홍기섭의 젊었을 때 얘기인데 요것은 상하를 다 봐야 재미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티브이에스엠에서는 그동안에 강의한 내용을 1차로 책을 냈습니다. 2차로 책을 낼 거는 한 7월이나 8월 달에 또 2차로 나올 겁니다. 1차 한 것이 대학편 다 하고 명심보감 50강하고 중영 55강을 하고 해서 책을 한 권 냈습니다. 옛날에 선비들이 선비들이 이제 과거를 보러 가려면은 대학이나 중용은 필히 몇 년씩 읽고 쓰고 배우고 하던 겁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집에다 놔두시고 한 달 한 강의 한 강의 보시면은 시간 났을 때 보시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티비에스에서 사랑의 날, 사랑의 쌀 행사, 나눔의 쌀 행사를 합니다. 6월 달에 신청받고 7월 달에 이제 다 보내줍니다. 보내주는 거는 집에까지 다 무료로 보내주고 있으니까, 택배로 보내주고 있으니까 많은 참석해 주시고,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